행복한 아침입니다. 오월 이십삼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. 사무엘상 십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약한 것을 택하사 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무기가 없던 이스라엘의 군대는 무엇을 가지고 전쟁을 했을까요? 괭이나 삽 혹은 쇠스랑을 무기로 쓰려고 들고 나왔더라도 제대로 무기 구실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 이스라엘이 준비할 만한 것은 아마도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을 때 썼던 조약돌을 멀리 던질 수 있는 물매와 나무를 날카롭게 깎아 만든 화살이 전부였을 것입니다. 만일 적군과 가까이서 맞붙어 싸우게 된다면 철로 만든 날카로운 칼과 창을 가진 블레셋이 유리한 것은 누가 보더라도 당연한 것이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이 큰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이웃 나라 사람들은 그 승리의 원인을 이스라엘을 돕고 계신 하나님에게서 찾게 될 것입니다. 오늘 우리의 연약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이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.